안녕하세요. 가족여행 둘째 날입니다. 엄마가 새벽 5시부터 사부작거려서 굉장히 피곤하네요. 체중계 없음 이슈로 오늘 몸무게는 패스할게요. 온천은 언제 또 올지 모르므로 아침 온천 갈기로 또 왔어요. 날씨가 지금 개척크레용이라 야외 노천탕 정말 so good이에요. 가보자고. 온천욕 끝내고 스벅에서 아사기. 점심은 회 먹으러 왔어요. 대방어, 복어, 밀치, 광어, 우럭 들어간 모듬회예요.
너무 사랑스러워.
회는 살 안 찌니까 전투적으로 찹찹 먹어줬습니다. 밥 다 먹고 하조대 전망대 왔어요. 오늘 바람이 정말 심상치가 않아서 파도가 정말 컸어요. 개춥고 개이뻤다. 이제 집에 가려고요. 또아랑 이번엔 투썸 아박까지 사서 캐택 타러 옴. 역시 아박은 가끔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커피랑 같이 호로록 조졌습니다. 집 오자마자 짐 정리했어요. 해외여행 다녀온 게 아니라 단촐해서 정리하기 좋네요. 이거 14인치 캐리어인가 그런데 작고 귀여워서 좋아요. 빨래감도 샤샥. 이제 쉬고 싶으니 얼른 씻어주고 드디어 저만의 풀휴식 타임. 정말이지. 평생 이러고만 있고 싶어요. 여튼 이렇게 가족여행은 마무리. 그럼 이만.
하루 끝.